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린은 아니고 그냥 나오면 봐야지 정도였던 오징어게임 시즌 쓰리를 봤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시즌 투를 보고 시즌 쓰리에 대한 기대가 커지기는커녕 도리어 기운이 빠져서 별 흥미가 없었습니다. 단지 넷플릭스와의 <laughs> 싸움에 져서 이왕 보기 시작한 거 마지막까지 봐야 한다는 일종의 괜한 의무감이 전부였습니다. 왜 제가 시즌 투를 리뷰하면서 우리도 넷플릭스의 게임에 초대된 거다, 언제든지 안 볼 수 있는 드라마란 걸 뻔히 알면서도 끝까지 볼 거니까 무슨 짓을 해도 괜찮을 거라는 상업적 계산이 깔렸을 거라고 했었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K-드라마의 열풍을 가져왔던 오징어 게임이 시즌 쓰리로 막을 내리는 걸 끝내 지켜볼 수밖에 없었으나 박수보다는 한숨이, 만족보다는 실망이 앞섭니다. 같은 리뷰에서 차라리 처음부터 시즌 투와 시즌 쓰리가 아닌 파트 원과 파트 투로 공개했더라면 최소한 지금보단 반응이 좋았을 거라고도 말했었는데 막상 시즌 쓰리까지 다 보고 나니 생각이 달라집니다. 뭘 어떻게 써도 이 드라마는 좋은 반응을 얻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더 과감하게 말씀드리면 오징어 게임은 애초에 더 보여줄 것도 더 보여줄 수도 없었던 드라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제 감정은 저도 뭐라고 정의할 수 없을 정도로 미묘합니다. 재미가 없었다는 건 절대 부정하지 않고 작가와 감독의 태도에 대해서도 불만이 크지만 이게 과연 제작진의 잘못인 건지 제가 드라마라는 이유로 허황된 꿈을 꿨던 탓인 건지 의문입니다. 지금부터는 스포일러가 있으니 주의하세요. 저는 한때 워킹데드의 열렬한 팬이었다가 시즌 세븐에 이르러 시청을 중단했습니다. 초반부터 벌어지는 끔찍한 사건의 연속이 저한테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줘서 제 아무리 가상의 드라마라고 해도 꿈과 희망이 사치인 세상을 더 이상은 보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의 일 화가 정확히 그때와 같은 인상을 줬습니다. 너무나도 허무하게 끝난 반란으로 성기훈을 비롯한 참가자 중 다수가 절망적인 심정에 빠졌으나 운영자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으면서 게임의 속행에 대한 투표를 진행합니다. 성기훈과 뜻이 달랐던 참가자들은 저마다 챙길 수 있는 상금이 더 많아진 걸로 기뻤을 테니 이쯤에서 멈출 생각은 추호도 없을 가운데 투표의 결과는 자연스레 속행입니다. 여기에 더해 하필이면 다음 게임이 누군가는 죽여야만 하고 누군가는 도망가야만 하는 술래잡기입니다. 이 게임이 공개되자마자 제 머릿속에 떠오른 건 여러분도 한 번쯤 보셨을 이 짤입니다. 사실 술래잡기를 보면서 갑자기 열쇠를 가진 사람의 등에 칼을 꽂는 전세 사기가 떠올랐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시종일관 자본주의의 끔찍한 구조를 은유하고 있으니 그럴 수도 있겠다는 <laughs> 추측 따위는 전혀 중요하지 않으니 무시하고 술래잡기는 제 불길한 예감이 고스란히 적중하면서 참극이 연이어 발생합니다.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연대와 협력이 필요하다는 교훈을 주는 것 같았던 술래잡기는 도리어 그 연대와 협력을 행한 선한 자들 중 하나를 허망하게 죽여버린 데다가 어머니가 타인과 타인의 아기를 살리려고 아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걸로도 모자라 이기적이고 계산에 밝은 자들이 당당하게 생존하는 지옥 같은 현실을 보여줍니다. 개중에서도 압권 아닌 압권은 게임 도중에 아기까지 출산하는 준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원래부터 오징어 게임은 지옥 같은 현실의 축소판이라 아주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아마 다들 저랑 생각이 비슷하셨을 겁니다. 이런 설정은 지나치게 자기적이기도 하거니와 선을 넘어도 한참 넘어버려 드라마 자체에 대한 인상이 나빠지는 부작용이 커집니다. 더군다나 작가와 감독이 이 작품을 끝으로 화성에 이주하려고 결심한 게 아닌 다음에야 아기는 살아남을 게 틀림없어 결말의 일부까지 노출한 셈입니다. 그건 그렇다고 쳐도 이 술래잡기는 좋게 말하면 감성적이고 나쁘게 말하면 심파일변도의 전개까지 느려터진 바람에 이것 때문에라도 호불호가 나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게임들은 예전의 묘미를 살려 술래잡기로 저지른 제작진의 교만한 패착을 만회했을까요? 유감스럽게도 그건 모두의 순진한 바람이었을 뿐 제작진은 드라마라고 해서 환상 따위를 주는 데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 바람에 다섯 번째 게임에서는 인간의 탐욕이 얼마나 추악하고 잔인한지 보여준 데 이어 여섯 번째 게임에서는 갓 태어난 아기까지 서슴없이 죽이려는 극한의 집단 이기주의를 선사합니다. 제 아무리 현실 반영의 의도가 있을지언정 이렇게까지 하려는 드라마를 보면 막말로 불행 포르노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이 정도면 개인적으로 상당히 염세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연상호 감독보다 오징어 게임의 제작진이 가진 아집과 야욕이 몇 배는 심해 보입니다. 더 가관인 게 뭔지 아세요? 그 와중에 희망이랍시고 알량한 인간애를 심었다는 겁니다. 시즌투만 해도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었지만 시즌쓰리는 구태여 그럴 마음이 안 생깁니다. 왜냐하면 재미가 있고 없고를 떠나 세상의 불편한 진실을 보여주겠다는 사명감에 사로잡히기라도 했는지 잔혹한 서사의 반복과 강조에 몰두한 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착하고 남을 돕는 데 주저하지 않았던 현주를 죽였고, 어렸을 때부터 남 탓이라고 못하던 남자는 오징어 게임에서도 주저하다가 죽고, 아기와 엄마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손으로 그 아들을 죽게 하고, 자책과 죄의식을 짊어진 채 삶에 대한 의지를 잃어버린 할머니는 자살하고, 덕분에 생존할 수 있었던 엄마마저 아기를 살리기 위해 스스로 몸을 내던졌고, 영웅인 줄 알았던 사람은 몰락에 몰락을 거듭한 끝에 어떤 명분도 없는 살인까지 저지릅니다. 이 모든 과정을 아주 쉽게 정리하면 자본주의의 구조로 올가맨 세상에 선하고 정의로운 사람이 설 자리 같은 건 없다는 겁니다. 일례로 가장 꼴보기 싫은 캐릭터인 임정대는 그 잘난 연대와 협력을 편의적으로 이용해 술래잡기에서 잘도 살아남더니 당연하다는 듯이 마지막 게임에까지 참여합니다. 뿐만 아니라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면서도 존나 이성적이라는 칭찬까지 받았던 이명기는 여자친구와 아기를 버린 주제 마지막 게임의 참가자 중 한 명이 됩니다.
반대로 박경석은 실상 아무것도 한 게 없이 게임에서 무사히 빠져나갔고, 박경석이라도 살리고자 했었던 강노을은 그나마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걸로 만족해야 했고, 박민수는 기껏해야 김남규에게 반항 한 번 한 것 외에는 끝까지 나약한 인간이자 제물로 남았습니다. 이런 캐릭터 구성과 각자의 최후를 봐도 오징어 게임의 제작진이 뭘 보여주려고 했던 건지는 명백합니다. 시즌이로까지 거슬러 올라가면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을 복수나 정의 구현 따위는 제작진의 안중에 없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히려 세상이 얼마나 잔인하고 끔찍한 곳인지를 굳이 드라마로까지 재현하는 게 목적이었던 제작진의 계략에 우리가 속았던 걸지도 모릅니다. 그 탓에 배신감이 커서 시즌쓰리를 비판한다고 해도 그럴 명분으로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설사 누군가는 영화와 드라마에서마저 비참한 현실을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비판한다고 해도 나무랄 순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게 제작진의 잘못인 건지 제가 헛된 바람을 가지고 있었던 건지 선뜻 판단할 수 없어 감정이 미묘하다고 한 건 지금 제가 가진 불만의 정확한 원인이 미숙한 제작진인 건지 참담한 현실인 건지 아직 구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단 서사적으로는 이미 시즌원에서 봤던 걸 반복하고 강조하는 게 전부였다는 것만큼은 틀림없습니다. 마치 소우와 파이널 데스티네이션 시리즈가 속편을 거듭하면서 더 잔인하고 더 끔찍하고 더 기발한 살상에 열중했던 것처럼 오징어 게임도 그 외에는 달리 보여준 게 없습니다. 심지어 실낱 같은 희망으로 알량한 인간에 기대 성기훈이 순교하게 한 것마저도 시즌원의 반복과 강조일 뿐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저를 포함한 다수의 시청자가 갖는 배신감은 단순히 지긋지긋한 현실을 드라마로도 봐야 해서 오는 것인 동시에 돌림노래만 계속하고 있는 게 발생시키는 당연한 실망으로도 봐야 합니다. 말이야 바른 말이지 이렇게 느리고 지루한 이야기를 두 개의 시즌으로 나누기까지 했으니 반발이 배로 커질 수밖에 없는 건 제작진이 자초한 겁니다. 시즌투와 시즌쓰리를 하나로 묶지 않고 둘로 나눈 게 누구의 머리에서 나온 건지 모르지만 아마 황동혁 감독의 명성은 해칠지라도 자본주의적으로는 성공한 계획이 될 확률이 높다는 건 오징어 게임이 다룬 현실을 제대로 반영합니다. 황동혁 감독과 다른 제작진이야 쩐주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으니 별다른 선택지가 없었다고 두둔할 수도 있으나 그거와 별개로 작품의 완성도가 낮은 데 대한 책임은 져야 합니다. 그래서 말인데 시즌쓰리의 각본은 시즌투보다 더 실망스럽습니다. 후자의 경우는 시즌쓰리를 위한 빌드업을 하느라 희생이 불가피했다는 변명이라도 할 수 있는데 시즌쓰리는 인상적인 장면 하나 없이 신파와 설교만 늘어놓아서 재미랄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을 하나로 묶었다면 상대적으로 지금보단 나았을 거라는 가정을 하게 됩니다만 어디까지나 상대적으로 그랬을 거란 얘기지 준수한 작품이 될 수도 있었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시즌투에서 비중과 분량만 잡아먹었던 캐릭터들은 시즌쓰리에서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 오죽했으면 배우 때문에 수많은 욕을 먹었던 타노스가 가장 낫다는 말이 나올까요?
숨겨진 사인이 있는 걸 암시했으면서도 프론트맨은 여전히 베일에 쌓인 캐릭터로 넘겨 스핀오프의 가능성이라는 개수작을 부린 데다가 마지막 게임의 참가자들은 다리부터 건너고 싸워도 되는 걸 그새를 못 참아 알아서 자멸하고 부대장은 멍청하게 강노을이 엘리베이터로 가는 걸 보고서도 가만히 내버려뒀다가 사망합니다. 설상가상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들로 보였던 성기훈, 강노을, 황준호로 대표되는 세 가지의 이야기를 수시로 교차하면서도 정작 저 세 명의 캐릭터는 각각의 방점을 찍기 위한 도구로 쓰인 게 고작이라 어느 누구도 시청자의 눈길을 사로잡지 못합니다. 특히 시즌삼에서만큼은 제 몫을 할 줄 알았던 황준호는 이 드라마를 끝맺는 데 필요했던 말에 불과합니다. 강노을과 박경석은 황준호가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중간에 디딤돌을 놓는 김에 또 하나의 알량한 인간애를 더 씌운 캐릭터들이고, 성기훈과 임현기가 싸우느라 버튼을 누르지 않아 비극이 발생한다는 건 게임의 중간이었다면 모를까 결말로 쓰기에는 너무 어처구니 없고 안이한 방법입니다. 그리하여 자신을 희생하는 성기훈으로 인해 언뜻 교화된 걸로 보이는 프론트맨도 알량한 인간애를 보여주면서 퇴장하는데, 그 끝에서 미국으로 건너간 오징어 게임을 보게 되는 건 씁쓸하면서도 참으로 구차한 바통터치라 결국 이 게임의 승자는 넷플릭스라는 걸 증명합니다. 이걸 뻔히 알면서도 우린 또 패배할 겁니다. 까놓고 말해 다른 사람도 아닌 무려 데이비드 핀처가 연출하는 걸 안 볼 수 없잖아요. 끝으로 저는 결말에서 성기훈이 스스로 몸을 내던지는 것보다 아직도 사람을 믿나라고 했던 프론트맨의 질문에 답하는 걸 보고 싶었습니다. 그게 다리를 사이에 두고 성기훈과 임현기가 대치하던 장면에서 나오길 바랐으나 기어이 이렇게 끝나버리고 말았다는 건 누구도 믿을 수 없다는 걸 행동으로 보여준 것 같습니다. 아, 어쩌면 아기는 반드시 프론트맨이 살릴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죽음을 택할 수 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프론트맨도 그 믿음에 부응하고자 다급하게 도망가야 하는 와중에도 아기를 데리러 갔을 거라고 믿는다면 제가 그렇게 당하고도 <laughs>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건가요?